유튜브 재사용 콘텐츠로 두 번이나 유튜브 수익정지 먹고 항소하여 두 번 다 수익 승인 받은 썰. 2022년에 한 번, 2024년 1월 또다시 재사용 콘텐츠로 두 번째 수익정지를 먹었다. 유튜브한테 찍혔구나 하는 생각에 한 번만 더 어필해보고 안 되면 채널 접을 각오로 마지막 항소 영상을 만들었다. 2022년 첫 번째 항소에선 하소연과 애절한 플리즈 컨셉으로 영상을 만들어 7일 만에 수익 승인을 받았다면 이번 두 번째 항소에선 내가 어떻게 아이디어를 얻는지, 정보를 서치하거나 대본 작성하는 방법, 원본 영상 가공 및 편집 과정 모습을 5분 미만으로 솔직담백하게 영상으로 담았다. 수익정지를 두 번이나 먹은지라 나도 눈에 힘주고 짜증을 살짝 내면서 너 유튜브가 실수한 거라고, 난 이제껏 너희 정책을 잘 지켜왔고 대형 채널도 아니며 나이 먹고 월 10만원 버는 학고 유튜버일 뿐인데 왜 나를 두 번씩이나 괴롭히냐고 조금 따졌다. 갱상도 사투리의 괴상한 영어 발음을 남발하는 그 모습이 통했는지 단 7시간 만에 수익 창출 승인을 받았고 광고가 게재됐다. 요즘 유튜브 정책이 강화되어 승인을 안 해주거나 늦게 되는 게 일반적인데 이번 건은 이례적이었다. 더욱이 유튜브 수익정지 두 번이나 당하고 푼 놈은 내가 알기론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번에 누군지 이름 모를 외국인 유튜브 담당자에게 감사드리며 이번 계기를 통해 다들 영상 편집할 때 더욱 신경 써서 잘 편집하여 수익정지를 안 먹길 바란다.